전원주택 외벽에서 내부 방 거실로 빗물이 때 외벽방수공사입니다. 타업체에서 외벽공사를 두 번 했는데 계속 누수, 누수가 되어 건물주와 연락이 와 내집같이 꼼꼼히 외벽방수공사입니다. 건물 노화로 외벽 벽돌이 균열이 가고 벽돌 속 콘크리트가 균열이 가 내부로 빗물이 유입됩니다. 외벽 방수공사는 가격도 중요하지만 십 년이 가서 누수가 재발 안되게 외벽공사, 외벽방수공사를 해야 합니다. 주식회사 샘코리아에서는 외벽에서 내부 방 거실로 빗물이 유입되게, 유입 안되게 하고 십 년이 가도 누수가 재발 안되게 내집같이 꼼꼼히 외벽 공사를 하고, 있, 하고 있습니다. 주식회사 샘코리아 서초강입니다. 네, 내집까지 꼼꼼히 외벽 공사됩니다.